먼저 이렇게 따뜻한 햇살, 그리고 신록이 이제 막 움트는 이런 좋은 계절에, 그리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 좋은 계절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우리 가정을 좀 생각해보고 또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을 저희가 고민하면서 생각해보는 이런 행사를 갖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는 다시 가정으로 라는 캠페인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어서 저희가 걷기대회 행사가 있는데 가족과 여러분들이 함께 걸어가면서 우리 가족의 좋은 점, 그리고 앞으로 우리 가족의 미래의 우리 가족상들을 한번 그려보면서 오늘 행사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가정을 생각하는 이 행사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또 앞으로 이 캠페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의원 삼선 의원이고 지금 현재 부의장을 맡고 있는 곽윤 의원님 인사드립니다. 오월의 달을 맞이해서 모든 우리 소장님 비롯해 교수님 비롯해서 우리 스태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시고요. 저는 지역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아동들이 잘 돼야 우리나라를 든든하게 지키니까 전 열심히 더 일 잘할 수 있는 구의원이 되겠습니다. 곽윤 의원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봉화 대표님과 더불어 이렇게 함께 바른인권여성연합을 같이 이끌어가고 있는 이기복 상임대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행사를 하는 이유는 지금 가정이 막 무너지고 가정이 공격을 당하고 또 드라마 같은 데서도 가정보다는 이상한 야시시한 막 야시시한 드라마가 너무 많고 그래서 가정의 가치가 막 무너지고 있는 이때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가정의 그 소중함을 살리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clears throat> 여러분 모두 지금 가정 가정과 함께 가족과 함께 이곳을 오셨는데 이 가족의 소중함은 이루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 행사와 더불어 또한 이렇게 출범식을 하고자 하는데요. 무슨 출범식이냐 하면 한자녀 더 낳기 운동본부를 저희들이 오늘 출범합니다. 박수로. 네. 선언문 하나. 모든 인간은 가정에서 태어나고 사랑으로 자라나야 한다. 하나, 모든 가족은 아들, 딸 구별 말고 남녀 평등을 원칙으로 한다. 하나, 가족 구성원은 서로 존중하며 각자의 역할을 책임있게 해나갈 것이다. 하나, 모든 가족은 공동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공동체 의식으로 살아갈 것이다. 하나, 모든 가족은 나라와 사회 공동체로서 나라와 사회의 역할을 책임을 다한다. 하나, 모든 가족은 나라의 미래이고 우리 다음 세대의 미래이고 인류의 미래이고 가족은 보호되어야 되고 가정은 살려야 된다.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지켜나갈 것입니다. 한 자녀 더 낳기 운동 본부를 오늘 출범합니다. 감사합니다.